퍼 올린 타구 중견수 뒤로 이동, 담장 쪽 넘어갑니다.
정훈 선수가 프로 데뷔 첫 홈런을 쳤어요.
정훈의 솔로 홈런. 왼쪽 날카로운 타구, 그러나 담장 넘었습니다.
오 구, 자, 몸쪽 공 끄집어내죠. 자, 좌익수 이동 하나 하나 넘어려 홈런 정훈. 야, 이게 웬일이에요.
One and one. 자, 우중간입니다. 우중간. 아, 완전히 갈렸습니다. 어, 펜스까지 갑니다. 어, 중견수는 지금 일어나지 못하고 자, 홈까지도 갈 수 있겠어요.
아, 예. 홈까지 들어갔는데,
삼 루라서 홈으로, 홈으로, 홈으로 세이프입니다.
예, 홈 들어갔어요. 아.
삼 구 잡아당긴 타구 좌익수 뒤로 갑니다. 좌익수 박용택, 좌익수 박용택 뒤로 넘어갔습니다. 정훈의 솔로 홈런.
타석의 정훈 구 번 타자 초구를 때려봤는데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쪽입니다. 중견수 뒤로 김경언 펜스까지 멀리 멀리 오! 넘어갔습니다. 정훈, 정훈의 타구가 넘어갔습니다. 두 점짜리 홈런포.
이제 삼 구 쳤습니다. 좌측 높이 뜹니다.
아, 지금은 커요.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홈런!
넘어갔어요. 넘어갔어.
정훈의 홈런!
다르거든요. 예. 잡아당겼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좌측 갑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쭉쭉 뻗어갑니다. 넘어갔습니다. 정훈 선수의 동점 홈런.
빠른 공 걷어올렸습니다.
아, 지금 커요.
왼쪽 코너 힘차게 뻗습니다. 담장 쪽 넘어갑니다.
아, 넘어갔어요.
정훈의 동점 솔로 홈런.
어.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좌측 담장 넘어가는 정훈의 솔로 홈런, 반격의 솔로 홈런이 나왔습니다. 시즌 네 번째 홈런.
그 관리 문제 이런 것들도 잘 생각해야 될 거예요. 아, 큽니다.
왼쪽 멀리 가는 타구인데요.
네.
이번에도 또다시 담장 쪽 껑충 뜁니다만 넘어갔습니다. 솔로 홈런 정훈.
칠 구 좌측, 오, 높게 뜬 타구 넘어가냐, 하나 하나 홈런 투런.
오.
야, 정훈 선수가 열세 타석 연속 출루 타이 기록 만들어내고 홈런으로 그 타석을 장식합니다.
왼쪽입니다.
아, 갔다.
떠갑니다. 멀리 갑니다. 이 타구는 담장 쪽, 담장 밖으로. 정훈의 솔로 홈런. 이제 경기는 두 점 차.
자, 그럼요. 이래서 다음이다. 우측에 떴습니다. 우익수 따라합니다. 우익수 넘어갑니까? 정훈의 솔로 홈런. 정훈 선수 시즌 자신의 삼 호 홈런을 타투스쿠 선수에게 뺏어내면서 롯데가 다시 앞서갑니다.
일 구부터 받아 때립니다. 높게 떠가는 타구입니다. 오른쪽 멀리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정훈의 역전 스리런 홈런. 롯데가 한 방에 두 점을 극복해냅니다.
파울을 시키면은
잘 받아 때렸습니다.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좌중간 높게 담장 바뀝니다. 정훈의 투런 홈런까지.
오늘 경기 벌써 사 타점째.
또 갑니다. 왼쪽으로 담장 넘어갑니다. 정훈의 솔로 홈런.
팀마다 보면 이제 이런 선수가 나와야 되죠. 어! 좌측이죠! 넘어갑니다! 좌측! 갑니다! 정훈! 시즌 사 호! 자, 지금도 왼쪽 멀리 가는데요. 넘어가느냐? 넘어갑니다! 정훈!
라인 선상에서는 일루 주자가
좌측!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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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정훈 투런! 일 대일의 균형을 깨뜨리고 삼 대일로 달아납니다.
왼쪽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정훈의 솔로 홈런.
나올 수가 있죠.
오른쪽 우익수 달려갑니다. 타구 쪽으로 담장 근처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멀티히트입니다. 총을 때렸습니다. 좌측 갑니다. 정훈, 정훈 쭉쭉 빠져났습니다. 롯데가 두산에게 턱밑까지 추격을 합니다.
그 밸런스가 흐트러졌는지 제구력에서 조금 어려움을 겪습니다.
예. 멀리 갑니다. 펜스 그대로 넘겨버립니다. 솔로 홈런 정훈.
걷어 올렸습니다. 높은 포물선을 그립니다. 왼쪽에 떴고 담장 쪽 넘어가는 타구. 정훈의 투런 홈런.
정훈의 타구 왼쪽 좌익수 그 자리 왼쪽 담장 훌쩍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정훈의 타구입니다. 멀리 뻗습니다. 계속 뻗습니다. 아직도 뻗습니다. 담장! 담장! 넘었습니다. 담장을 넘습니다.
기록했던 유희관 바깥쪽 공을 밀어냈습니다. 오른쪽 높게 떠올랐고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정훈 오늘 경기 화려합니다. 이제 삼 루타 하나 남은 사이클링 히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가도 받아치기 쉬운 공되니까요. 자, 왼쪽으로 뻗어가는 타구입니다. 왼쪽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오른쪽 높게 멀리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쫓아갑니다. 담장 넘었어요.
자, 밀어친 타구로 높게 떴습니다. 멀리 갑니다. 정훈, 정훈, 정훈입니다. 정훈 선수의 두 점짜리 홈런이 터지면서
때렸습니다. 정훈의 타구 멀리 뻗습니다. 계속 갑니다. 아직도 갑니다. 담장 쪽 담장 넘었습니다. 스코어는 육 대 오. 이대호가 뜁니다. 잡아당긴 타구 높게 떠올랐습니다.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외야수 포기, 담장을 넘습니다.
왼쪽으로 보냅니다. 좌익수 뜁니다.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담장의 불펜 선수들이 껑충껑충 뜁니다. 정훈의 석점 홈런.
경기를 맡고 있는 롯데입니다. 좌중간 쪽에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쭉쭉 뻗어갑니다. 계속 갑니다. 이 타구는 담장 쪽 담장 넘어갔어요. 정훈의 시즌 두 번째 홈런포.
라이트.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을 그대로 넘겼습니다. 좌측 담장을 그대로 넘기는 정훈의 스리런 홈런.
삼 안타에 타점 하나. 잘 맞췄습니다. 오른쪽 멀리 가요. 이 타구도 멀리 가는 타구 담장 쪽 넘어갔어요. 동점 솔로.
네? 이 구째 이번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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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담장 밖으로 정훈.
아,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을 그대로 넘겨버리는 정훈의 솔로 홈런이 나왔습니다.
긴장이 되네요.
잡아당긴 타구 왼쪽 경기 경기 끝!
넘어갔어요. 드라마도 이렇게는 못 쓰겠는데.
바로 야구가 이런 스포츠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있고 칠월 타율 역시 삼 할 이 분 육 리를 기록하고 있는 정훈 선수고요. 걷어올린 타구는 높게 뻗어나갑니다.
어,
멀리 갑니다. 담장 쪽 바로 맞받아치고 있는 정훈의 솔로포.
수 입장에서
왼쪽으로 어. 걷어올렸어요. 멀리 비행합니다. 담장 쪽 넘어갔어요. 솔로 홈런 정훈.
기록되어 있습니다. 높은 공을 건드렸습니다. 중견수, 좌익수, 중견수. 어, 이 타구가 넘어가는군요.
오, 넘어갔어요, 지금.
이 타구가 넘어갔습니다.
아, 지금 힘이 실린 것 같은데요.
이야.
잘 맞췄습니다. 그러나 높게 뜨면서 멀리 담장 쪽 돌아나옵니다.
나왔어요.
정훈이 돌아왔습니다.
걷어올렸습니다. 호쾌한 스윙. 담장 쪽을 향합니다. 담장 뒤로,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정훈 특유의 호쾌한 스윙이 홈런포로 이어집니다.
아, 잘 맞았어요 지금.
높은 공을 받아쳤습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가운데 담장, 가운데 담장을 또다시 넘겼습니다.
카운트. 왼쪽 라인 드라이브 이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오, 커요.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걷어올립니다. 좌중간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뒤로 담장
어, 넘어갔어요.
정훈의 동점 솔로 홈런.
더 올리면서 왼쪽 높게 그리고 멀리 넘어갑니다. 선제 스리런 스코어 삼 대 영.
올라와 있는 타격 이겨낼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벼락같이 돌렸습니다. 담장을 넘깁니다.
도 이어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일단 컨택이 되거든요.
자, 호쾌한 스윙 왼쪽을 향합니다.
스윙.
좌익수 뒤쪽 담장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뛴다라는 것 자체가 각 팀에 있는 감독들이 가장 어려울 겁니다.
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타구는 어디까지?
어,
담장 넘어갑니다.
이야.
롯데 사 번 타자.
왼쪽으로 높게 이 타구는 높게 떠서 밖으로 나갑니다.
경기 삼 타수 이 안타. 초구를 들어 올렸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좌익수 지나서 담장 너머로. 정훈의 투런포.
초반에 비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죠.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 지나 담장 너머로 갑니다.
정훈이 높은 공을 잡아당겼습니다. 좌중간으로 갑니다. 정훈의 타구가 넘어갑니다.
또 갑니다. 이번에도 왼쪽 멀리 가는 타구 또 넘어갔어요. 이번엔 정훈.
이 구 잡아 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그대로 넘겨버리는 정훈의 기선제압 스리런 홈런이 나왔습니다.
이 구 받아 때렸습니다. 왼쪽 멀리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담장, 담장을 넘었습니다.
이런 공이거든요.
정훈의 솔로 홈런.
왼쪽으로 크게 쏘아올린 타구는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아직도 안 끝났습니다. 오늘 승부.
육 구 왼쪽으로 떴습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담장, 담장, 담장 밖으로 정훈.
잡아 당깁니다. 왼쪽으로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정훈이 돌아왔습니다.
왼쪽에 높게 뜬 타구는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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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담장 쪽으로, 담장 쪽으로, 담장을 넘어섭니다. 초구부터 배트를 돌렸습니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넘어갑니다. 담장을 넘어갑니다. 정훈의 역전 스리런.
상황이라 그러니까 문승호
잡아당겼어요. 왼쪽 넘어갑니다.
후반기의 정훈입니다.
어,
풀스윙 걷어 올렸습니다. 왼쪽 담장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또 하나의 홈런포.
정훈과의 만남입니다. 조금부터 돌리고 있는 정훈 왼쪽으로 왼쪽으로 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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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정훈.
매번 이제 겸손하신데 유난히 좀 크게 얘기하시네요. 자, 정훈의 호쾌한 스윙 좌측 담장 넘어갔어요.
정말로 잘해요.
예. 자, 정훈이 때려냈고요. 좌익수 뒤쪽 담장 넘어갑니다. 정훈의 솔로 홈런.
이번 타자입니다. 더 올렸어요. 좌중간 갑니다. 정훈 갑니다. 쭉쭉 날아갔습니다. 정훈. 정훈 선수의 솔로 홈런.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정훈.
어떤 정훈 선수였어요.
그런데 크게 밤하늘 가르면서 좌측 담장 넘어갔어. 정훈의 석점 홈런. 힘을 보여주나요? 좌익수 뒤쪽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말씀드린 그 한방 정훈.
스윙 풀스윙. 오앤투 들어 올렸습니다. 왼쪽 높게 담장 담장 밖에 떨어집니다. 정훈의 풀스윙 담장을 무너뜨립니다. 정훈 호쾌하게 들어 올렸습니다. 이 타구는 깊숙한 위치로 뻗어갑니다. 계속 가는 타구 담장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무너집니다.
왼쪽으로 타구를 띄웠고 좌익수 쫓아갑니다. 또 넘어갔어요.
가 되고요.
어.
또 이렇게 양팀 타격전도 중요하고.
자, 정훈도
어.
펜스를 넘깁니다.
풀카운트 승부. 힘 대 힘 왼쪽 정훈의 풀스윙 큼지막하게 왼쪽으로 높게 멀리 담장 바깥으로 사라집니다.
걷어 올린 타구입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스코어는 삼 대 일.
지금 엉덩이를 때리려고 저렇게 일부러 돌아서 계시는
아, 예. 그렇군요.